안녕하세요. 오늘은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와 그리고 갖가지 시장 이슈와 모멘텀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슈가 있었죠. 두산인프라코어 현대중공업 품으로 두산 구조조정 일단락. 그죠? 알고 계시죠? 자, 두산그룹의 구조조정 마지막 퍼즐이었던 두산인프라코어를 현대중공업 그룹이 품은 것으로 보인다. 건설기계 국내 일 위인 두산인프라코어의 인수가 계획대로 성사되면 현대중공업 그룹은 두산인프라코어와 기존의 현대건설기계의 양대 축으로 글로벌 십 위권 건설기업으로 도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죠. 두산중공업의 유동성 위기로 긴급 자금 수요를 받으면서 약속한 두산그룹의 사업 구조조정도 이번을 끝으로 일단락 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지금 나온 부분이 났습니다. 그죠? 자, 기사 하나만 더 볼게요. 두산그룹 삼 조 자구안 마지막 퍼즐 맞췄다. 그죠? 두산인프라코어, 진짜 그 부분입니다. 두산그룹 자산 매각 현황. 자, 인프라코어 팔천억 이상. 자, 두산타워 팔천억, 두산솔루스 칠천억, 그 다음에 두산 모트롤 비즈모엘, 자, 사천오백삼십억, 자, 클럽 모씨씨 천팔백오십억 원. 그죠? 삼 조 자구안 마지막 퍼즐. 자, 이제 두산그룹은 다시 신사업으로 사업구조를 전환해 나가면서 앞으로 나가는 그런 부분이 기대가 되고, 우리 또한 그 부분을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두산 이제 중공업에 대해서 조금 기업 분석을 좀 해보면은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자, 이제 구조조정 일단, 일단 되는 부분이죠. 삼 조 자구안, 자산 매각하고 유상, 유증 통해서 자, 이제 이십사 일 물량, 그리고 십이월 말까지 물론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일단 이 부분을 좀 체크해 볼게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발전 설비, 산업 설비, 주단조품, 제철 제간품의 제조와 판매업, 종합건설업을 했던 우리 두산중공업이 자, 여기서 원전에서 엄청난 지금 그런 부분이 있었죠. 굉장히 이제 여기서 잘못되게 되면서 채권단 지원을 받고 친환경 사업으로 전환을 해야죠. 그죠? 경영정상화 삼 년, 그죠? 친환경 에너지 수요 확대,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탈원전의 직격을 받았죠. 정말 이게 가장 컸죠. 그래서 친환경 사업으로 전환하는데 사활을 걸었고 자산 매각해서 삼조 원 마련, 자, 진행이 됐죠. 자, 그 다음에 화석 원자력 발전소 이거 아닙니다. 이제 이거 탈전 엘엔지 가스터빈 상용화, 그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풍력 살, 사, 발전 사업 신사업 비중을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한다고 하는 부분인데, 이제 앞으로 사업을 해나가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 우리는 SMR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럼 하나 더 신재생 그린 뉴딜 요 카테고리가 있긴 하지만 일단 SMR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소형 원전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릴게요. 자, 우리 두산중공업은 이렇게 설명드릴 것 같아요. 사면 초과에 몰렸다가 생존을 해서 위기를 딛고 풍력 발전의 총화로 우뚝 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연료전지 풍력 중소형 원자로 가스터빈 핵심이죠. 자, 이게 그죠? 중소형 원자로 SMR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이어진 친환경 발전 사업의 기술 라인업을 구축 예정이죠. 자, 이게 우리가 두산중공업의 미래를 보고 투자하고 있는 부분이겠죠. 자, 국내 유일의 해상 풍력기 제조사에다가 그죠? 신재생 그린 뉴딜. 자, 그죠? 자, 원전을 탈피해서 이제 자, 정부 새만금지 풍력단지. 자, 이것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겠지만, 자, 지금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뭐겠습니까? 그래서 키워드가 크게 두 개인 거죠. 두 가지. 첫 번째 신재생, 두 번째 SMR. 그죠? 이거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신재생이 조금씩 요즘 소멸되는 분위기죠. 중요한 건 앞으로 실적을 뽑아주면서 숫자를 뽑아내면서, 그죠? 뉴스케일 파워 신규 상장 나오면서 발전 선배 패러다임입니다. 이거 자체가. 그러면서 SMR 승인 나오면서 모멘텀 이슈나 언제 해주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계속 체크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계속 체크를 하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자, 바이든 이슈 연초의 방향성을 확인해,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SMR. 자, 이 부분을 좀 오래된 기사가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많이들 오래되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고, 자, 한번 볼게요. 두산중공업 미국 소형 모듈 원전으로 일 점 오조 원 규모 수출 본격화. 자, 이런 기술이 있었죠. 네, 기사 내용이 있었는데, 자, 한번 볼게요. 오래된 기사예요. 팔월 삼십일. 이게 자, 두산중공업은 전략적 협력관계를 맺고 있는 미국 뉴스케일 소형 모듈 원전 모델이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설계 실행 완료하고 삼십 일 밝혔다. 이 모델이 미국 엔알씨 설계 심사 모두 통과한 이번이 처음이다. 그러면서 미국 소형 모듈 원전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SMR 소형 모듈 원전 요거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우리는 체크해야 되고 일월 바이든 행정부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자, 조금 더 볼게요. 야, 이번에 설계 인증 심사 통과는 뉴스케일 SMR 모델 안전성, 신뢰성이 글로벌 원정 시장에서, 원정 시장에서 공인된 것을 의미한다고 두산중공업은 설명했다. 이를 기마, 기반으로 뉴스케일은 미국은 물론 캐나다, 체코, 요르단 전 세계에서 SMR 사업을 본격 추진할 수 있게 됐다. 엔알씨는 이천십칠 년부터 뉴스케일의 SMR에 대한 설계 인증 심사를 진행해왔고, 뉴스케일은 심사를 위해 총 오억 달러 이만, 이백만 시간을 투입했다. 두산중공업의 SMR 관련 첫 수주는 발전사, 자, 미국 아이오지 추진 프로젝트가 될 전망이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모멘텀을 우리는 checking을 하고 내년 일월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는 이 부분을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시황, 시황을 좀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 해드렸어야 되는데 오늘은 좀 기업 분석도 먼저 해드렸고요. 사실 주식 투자는 경제, 그리고 시황 분석, 그리고 산업 분석, 기업 분석, 차트 분석을 같이 하는 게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주식 시장도 경제의 한 부분이기도 하고 자본주의 시장의 꽃 또한 기본, 기업의 자본 조달 창구, 자산 시장의 큰 축입니다. 실물 경제의 작동 원리를 너무나 잘 배울 수 있는 곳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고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며 바다에서 배가 항해를 할 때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안전하게 항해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경제 펀더멘탈과 주가가 이미 괴리가 사상 최대에 들어섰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전 세계 증시가 버블의 영역에 들어선 지 오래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직 지금은 쩐의 장세, 유동성 장세로 보고 있고요. 이 유동성이 계속 언제까지 유입을 되는지 우리가 확인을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이천사백까지 개인이 끌어올렸고 이천칠백오십까지 십일월 달 외국인이 끌어올렸죠. 나머지 부분을 개인과 외국인 이 두 주체가 기간은 조금 힘들어 보여요. 이 기-, 개인이나 외국인이 계속해서 수급을 들어올 수 있는지 체크해야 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 보이고, 이 십일월 달에 외국인 물량은 반도체 섹터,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차전지 섹터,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셀트리온, 삼형제, 현대기아차, 일부 시니컬한 회사들과 네이버, 카카오 일부 자금들에 쏠려 있었고, 그래서 상승 종목 수보다 하락 종목 수가 많은 건강하지 못했던 그런 시장의 흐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계속해서 checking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금요일날 시황을 한번 볼게요. 이번 주. 자, 오늘이 십이월 십일 토요일인데 저녁인데요. 밤 한 열 시 사십오 분 정도 됐죠? 근데, 어, 금요일 어제 이제 마감한 미국 증시를 보게 되면 다우지수가 강보합권 영 점 일 퍼센트, 에스앤피는 영 점 일삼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이삼 퍼센트가 빠졌어요.
이런 약간 강보합권, 약보합권에서 마감을 했고요. 한국 코로나도 지금 구백오십 명 오늘 기준으로 육박하고 있고, 다들 코로나 이게 사실 지금 초기에 자-, 초기에, 조기에 이제 치료를 하지 못하면 후유증이 있을 수 있어요. 다들 구독자분들이나 청취자분들 건강관리 유의해 주시고요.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 미국 기준으로 고용지표가 좀 둔화됐거든요. 안 좋아요. 추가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굉장히 증가를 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 부양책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지겨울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맥코넬 그리고 상원, 하원, 펠로시 합의와 노력을 하고 있지만 구천억 양적인 거, 구천팔십억 양적인 부분은 합의가 됐는데 이 질적인 부분, 이 미세한 서로 간의 의견이 있어서 이 부분이 조만간에 합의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아, 줄다리기를 아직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자, 독점 금지 이슈가 있었어요. 자, 대부분 이제 이게 기술주, 빅테크 기업에 관련된 거죠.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팡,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 마가까지 이런 관련된 기업에 대해서 자, 독점 금지가 이슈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좀 checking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십이 부양책이 있었어요. 오천억 유로 확대를 했죠. 그래서 유로존의 경기 회복 기대가 있지만 이건 그냥 언론에서 나온 얘기고, 그리고 이유와 영국의 no deal, 이 브렉시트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no deal로 끝나게 되면 조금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checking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달러 강세 요인이에요. 유로화와 파운드와 약세가 되면서 달러 강세가 되면 신흥국에서 자금이 유출될 수 있는 유로가 있기 때문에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미중 마찰이 확산되고 있는데 이 무역대표부, 미국 무역, 무역대표부 대표가 캐서린 타이라는 사람이 내정됐거든요. 자, 이 부분도 좀 checking을 하고요. 그리고 테슬라에 대해서 지금 투자 의견이 하향 의견이 나왔는데 전 세계 증시를 대표하는 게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다들 알고 계시죠? 이 테슬라가 언제까지 계속 갈 수 있을지, 지금 버블이란 말이 많이 있지만 얘가 언제까지 갈 수 있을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전 세계 증시를 대표하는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좀 체크해야 될 게 있는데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만큼 미국 중앙은행 회의를 그 궁금해하고 중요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정말 관심이 많으신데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는요, 어, 굉장히 연준이 립 서비스, 말로만, 사실 지금까지 립 서비스로 다 했거든요. 연준은, 어, 지금 증시가 올라가도 부담, 떨어져도 부담이에요. 왜냐하면 올라가면 언젠가 버블이기 때문에 충격파가 더 커질 수 있고요. 그리고 증시가 꺾이게 되면 실물 경제에 바로 충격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연준의 입장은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버블과 이런 부분들을 관리를 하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뭐 예전에 뭐 와이씨씨 한다고 했는데 안 했죠. Yield curve control, 그리고 마이너스 금리 한다고 했는데 안 했고, 그 다음에 이티에프를 통해서 회사채 질적 완화 한다고 했는데 찔끔하고 유명무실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제로금리 유지, 이거 다 알려진 거잖아요. 한다고 했는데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채권 만기를 채권 만기를 연장을 하는 거죠. 양적 프로그램 그, 그, 그 날짜, 프로그램 만기 날짜를 조정하거나 큐이 사이즈를 늘리는 것보다 오히려 그러니까 양적 그, 그 완화, 그 만기에 대한 부분을 좀 연장을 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나, 어, 약간의 과감한 움직임보다 뉘앙스, 그리고, 어, 어떤 언어를 좀 바꾸는지를 우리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요. 재정 정책을 계속해서 압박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것도 중요해 보이겠죠? 자, 같이 한번 투자메신저티비가 두산중공업 옆에서 항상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슈가 조금 더 남아있긴 하지만 백신 이슈가 계속 있잖아요. 조금 지금, 지금도 이제 계속 좋은 소식이 좀 또 조금씩 들려오고 있는데, 다음 주에 화이자 에프디에이 승인 이르면 다음 주부터 접종될 전망이에요. 그죠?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급하고 차트 분석을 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 수급이고요. 자, 이게 보면 이제 한 달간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자, 이게 외국인이 많이 빠져들었어요. 구천육백칠십팔억 순매수. 이게 몇 조까지 갔었죠? 사조, 오조까지 갔었는데, 자, 이게 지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개인이 삼조 구천억. 결국 개인이 다 받아내고 있어요, 현재. 그죠? 금요일 날은 개인과 외국인이 좀 팔고 기관이 좀 받아냈죠? 자, 이 부분을 왜냐하면 거듭 말씀드립니다. 이게 수급이 이쪽에서 계속해서 증시로 들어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장세는 유동성, 오직 유동성을 넘어서 한마디로 좀 극하게 표현하고 싶다면 쩐입니다. 쩐, 진짜. 쩐이 증시로 언제까지 계속 유입되느냐가 증시가 더 유지하고 버티고 더 나갈 수 있는가를 결정하는데 핵심 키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어, 두산중공업의 수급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두산중공업은 보게 되면, 자, 외국인이 좀 들어오고 있죠. 계속해서 한 달간, 그죠? 금요일날하고 그 개인하고 외국인이 좀 주기적으로 들어왔어요. 그죠? 이 물량들이 뭐 이제 여기 들어오고 좀 팔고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 같아요, 외국인은요. 근데 이 물량들이 계속해서 찍혀주는 게 추세적으로 지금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산중공업 차트예요. 정말 기사회생하면서 앞으로 한국을 위해서도 다시 한번 고용과 이런 부분을 워낙 크게 미치고 있는 분이 있어서 또한 주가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좀 많이 올리긴 했죠. 그죠? 정말 많이 갔어요. 그죠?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서 지금 당분간 조금 그 대응의 차원에서, 그리고 약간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겐 SMR, 모멘텀까지 보고 가셔야죠. 그리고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숫자를 찍어낼 수 있는지, 정말 기대감을 현실화시키면서 나아갈 수 있는지, 일단 자구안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해결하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좀 체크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지금, 자, 이 사실 뭐 추세선하고 이평선하고 거래량을 다 해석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일단 이 박스권, 그죠? 이 박스권에서 놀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투심이 결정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구역이에요. 그래서 이 박스권을 뚫게 된다고 하면, 자, 요 바로 요 구역 이평선이 저항이죠. 요 이평선 뚫으면 바로 요 이 매물대, 전 매물대, 그리고 고점 매물대입니다. 요거 돌파하면 오일선 이탈하지 않은 이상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지지를 보게 되면은요. 자, 이평선 요 육십 일 그리고 일봉상 매물대가 있어요. 지지가 강하죠. 그리고 오일선 지지도 있습니다. 위로는 바로 십일선과 육십선 저항이 있고 그 다음 일봉상 매물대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일봉상을 또 체크해 드릴 수 있겠지만 두산중공업은 계속해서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리면서 차트 분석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찌됐든 약간은 십이월 달까지는, 연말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그리고 대외적인 시장 부분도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체크해 가면서 같이 한번 대응을 해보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자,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